어? 사람인가?
노돌리 어디?
어, 사람이야! 우리 어디로 갈까요? 좋은 데게 뭔데요, 이거?
잘 됐어요. 기름 안 갖고 왔죠?
아, 그냥 불서 밟으세요. 뭐 하는 거였어요?
드리프트 쳤는데 안 됐어요.
운전병 맞으시죠?
차가.
네, 차가
야, 이 빠르게 이거 타고 갈래? 이게 산천초목을 다 빽 베끼면서 갈 수 있어. 봐봐, 봐봐. 저 차였으면 이거 이렇게 못 갔다고.
보고님 믿어요. 네, 믿어요.
걱정하지 마세요.
네, 의심하지 않습니다.
아니, 이거 도착하기 전에 죽으면은 제가 밥 한번 또 쏠게요.
네.
네.
소고기로? 빨리 말았어요. 빨리 말았어요. 빨리 말았어요. 빨리 말았어요.
아, 씨발, 아니요, 아니요.
아, 아, 진짜. 아, 진짜 일단 밥 쏘시는 거예요. 예, 소고기는 아니지만 밥 쏘시는 거예요.
아, 씨발, 차가 갑자기 왜, 차가 갑자기 왜 그래.
아, 존나 아깝다. 와, 와, 소고기.
소고기 쏠 뻔했네, 이 개 같은 거.
아, 존나 아깝다, 진짜. 아.
<laughs>